정열의 레드 그녀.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아우, 물 좋다. 이 물 약간 그거 같은데? 원액으로 만든 물? 이거는 끓여낸 물이 아닌 것 같아.
약간 이수.
그 원액 너
가위 먼저 잘라줘.
받으시오. 이거 알지?
뭐야 그게?
늙은이들만 하는 거. <laughs> 받으시오. 와, 맞. 와, <laughs> 약간 지옥의 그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네 원래 소맥 이렇게 먹었어?
아니, 나 좀 당황스러운데?
아니잖아. 나도. 나 이거 회식에서 배웠어.
일단 한번 맛볼게. 1대1.
아으. 야, 씨. 잘했다, 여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복숭아 아이스티 맛 나. 좀 잘 나간다.
나 렌즈 안 낀 거 티나? 나는 이제 그 건조함에 그 진물이 났어, 그냥. 신물이 났던가? <laughs> 진물이요?
<laughs> 진물이 났어?
<laughs> 진물은 처음 들어보는데?
우와, 너 말 잘한다.
저 홍진경이. 맛있겠다.
때깔은 좋아.
나 이만한 상에 먹고 있어.
근데 2인상이 없어.
그러니까.
입니다. 알아서 깎아 드세요.
쫄았어. 나 국물이 많이 없어.
그래?
소스 많이 찍어.
고기 맛있다.
언니 아버지는 어디로 가셨어? 8일로 여행 가기로 했는데.
어디?
아니, 너는 왜 캘박을 안 해놓은 거야? 그날 우리가 다 같이 캘박을 해놨는데. 아니, 나는.
아. 왼쪽으로 돌아가세요. 아, 이쪽이래. 이쪽이래.
이 공간을 놀리는 게? 그니까.
아니요, 강호동이 말고 한 끼 식사장가 뭐 있어요.
이경규.
그거 한 끼 그 집 가서 차려준다는 거.
네.
그거 저 탁.
그러면 그걸 또 이따 시켜야겠어. 여자. 피자.
I love pizza.
딱 좋네. 30분. 게이스에서 그렇게 사시나무 떨듯이 떨면 언니는 어떡하니.
언니가 싫다고 말해.
그러니까. 네 산책 가려고 우린 지금 나가는 에바지.
야, 니 진짜 떠는데? 미안하지만 민서가 빨리 와줬으면 좋겠는데. 아, 아닐까?
알아?
너무 무섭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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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빨간 코카콜 사오라 해가지고.
좀 스몰이지.
저는 없대요.
잘 나왔다.
이렇게 많이 가. 우와. <laughs> 가을아, 너 어머니 저 원래 저러니? 짠돌이.
짠돌이.
아.
먹어라.
원래 조명이 이랬어? 아니잖아. 너 솔직히 말해봐.
하나 더 발전돼 있었나?
어, 있었어.
어떻게 했지 그거?
너 노력해야 돼, 한번. 뭔가 이건 아니었어.
지은 다음에 이거 갓김치 뭐난 말해.
이건 뭐야? 어, 나!
원해 원해 원해.
<laughs>
여수 갓김치.
우와. 맛있겠다. 우와. 우와. 응. 아, 심지어 이 온도?
맞지? 이거 있으면 술이 뚝딱이야.
맛있다.
좀 심해.
혹시 뭐 계통이 어떻게 돼?
아, 여수계통. 우리 집 아니고 그냥 사는 김치.
그러니까
배달? 응.
맛있는데?
반주 하나만 더 채워주면 안 돼?
왜?
찌찌를 너무 내놨다니까.
응, 찌찌가 없어.
맞긴 해.
아니, 혹시 널 좋아해도 되니? 널 말이야. 어, 피한다. 미안해. <laughs> 나 더 이상 안 다. 잘 먹게.
응. 푹 쉬어. 야, 남은 연휴.
야, 쟤 잘 좀 부탁해.
어, 조심해서 가.
어.
왜 저럴까 또? 아, 진짜. 옆에 애기 나는데. 아, 뜨거워, 씨. 아우.
맞아요, 맞아요. 안 되는 게 어딨어. 갑자기 왜 식단을 이렇게 하는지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8월에 퇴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8월, 9월, 이제 10월이죠. 한 두 달 동안 퇴사하고 상하이도 갔다 오고 진짜 놀고 말고 놀고 먹고 놀고 먹고 제가 회사 다니면서 하지 못했던 사람들도 진짜 많이 만나고 여행도 많이 다녔어요. 음식을 전부 다 제 자유의지로 다 할 수 있잖아요. 일을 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169.7, 8 정도, 거의 170이죠. 원래 퇴사했을 때 몸무게가 52kg였어요. 근데 보통 평상시에는 제가 53에서 4 정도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이제 연휴 끝나고 재고 왔는데 56.7kg인 거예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 키에 제 170에 56kg는 진짜 평균 몸무게고 마른 키로수예요. 제가 원체 이제 패션 관련된 일을 하면서 저는 옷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고 이제 사진 찍는 일도 되게 많고 피팅하는 일도 많고 하니까 회사를 다니면서도 무의식적으로 아, 나는 52kg는 돼야 되는구나. 그래야 스몰 사이즈를 피팅할 수 있고 그걸 내가 사진 찍어서 우리 브랜드에 뭐 올릴 수 있구나. 약간 이런 강박 아닌 강박이 조금 생겼었어요. 저는 되게 납작한 몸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하루에 한 번씩 홈트랑 이제 러닝을 계속 번갈아 가면서 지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렇게 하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배고프해? 뭔가 그렇지 않아요? 뭔가 건강을 해치는 내 삶을 계속 이어가는 게 갑자기 현타 오는 순간이 누구나 한 번쯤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제가 어제 러닝을 했거든요. 3.5km인가? 진짜 저랑 안 맞아요. 그냥 러닝 진짜 싫어.
안녕하세요.
아니, 앞에 그 소머리 국밥집이 있거든요? 저기서 저렇게도 술을 드셔. 아저씨들이. 맛있겠다. 와, 이거 진짜 왜 이렇게 맛있냐? 이것도 190칼로리야? 뻥 아니야?
탄수화물 20이나 있네. 오늘만 술 먹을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주일이면 많이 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응, 진짜. 아, 나 뭐 좀 먹고 해야 될 것 같아. 아, 시원했으면 좋겠다. 진짜 눈물 나. 음. 아. 어. 아. 어. 음. 음. 어, 맛있는데? 어? 나 안 먹어. 먹고 싶으면 먹어. 아, 진짜 미쳤네. 근데 탄수화물 안 먹지? 나중에 폭주해. 지금에 집중해, 지금에.
가브리살 진짜 맛있어. 콜라겐.
응.
콜라겐이래.
진짜 먹었어. 아, 진짜 맛있어. 먹어봐. 이제 개소리야. 뭔가. 빨리 공개해. 예쁘네. 이게 진짜 개킹받네. 예쁘긴 해. 아, 힘들어.
아, 근데 진짜 죽을 것 같아. 전 죽기 전에 퇴사해. 퇴사하고 여행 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 자리가 너무 부담스러웠어요.
아, 저 자리.
찍고 싶은데. <laughs>
그쵸.
아, 그런 표정 짓지 마세요. 진짜 안 가려드릴 거예요.
이거 맞아요?
2, 30분. 네. 감사합니다. 네. 톤 다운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부산 예쁘죠?
네. 나 염색했어.
축하드립니다.
어.
드시면 됩니다. 바로 먹는 거예요, 사장님? 아, 소주가?
오늘은 내가 택시비 낼게.
Yes!
동네 친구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아, 난 그거 봤어. 입주 청소하는 거. 차리는 거.
이거
쉽지 않다.
응. 짠돌이. 근데 나는 한.
이걸 껴놓으면 지나가면서 약간 비웃겠지. 근데 언제 준비해서 언제 하고.
그만 빼세요, 좀. 저 진짜 살 많이 쪘어요. 몇 킬로인데?
이 짬뽕에 면을 넣으려면 언제 말씀드려야 되나요? 저 주세요.
네. 지금이에요. 지금이에요.
아, 대박.
잘해야 될지.
아니, 언니 근데 내가 주차를 했거든?
그런 거랑 RPG 같은 거. 바로 걸리더라고요.
너 사랑하지.
빨리 말해, 솔직하게 말해.
너 사랑하지. 근데 맛있는 게 있어.
죄송한데 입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이석입니다.
알아? 어때?
산초리?
하이볼까지는? 2,000원이니까 이렇게 찍겠습니다. 왜 후레쉬가 자꾸 켜져?
어떻게 이런, 어떻게 이런.
어때? 본인 만족.
난 다른 동네 가면 기빨려. 언니 안 그래?
뭐 어떻게 비 오는데?
좋다. 아유.
죄송한데요.
언니 아파. 왜 자꾸? 이거 왜 자꾸?
뭐가? 아니, 니 비 맞으면 안 되니까. 너 진짜 내가 나 같은 사람이 없자.
넹. 맞아. 근데 언니가 데려다 줘서 언니 이제 힘든가 보다.
너
가 이제.
아니야. 너 내일
언니 <laughs> 뭐라고?
아, 제발. 너.